풀 에이치디. 서서 찍어, 서서.
어, 시작했다, 시작했다.
서서 서서.
나 영상 찍는 거 됐어. 나 의자도 안 주냐?
서서 찍어야지. 서서 찍어야지.
전부 안 보여.
아니, 찍어야 되는데. <laughs>
안 보이잖아. 내려가.
아니, 위에서 찍으래.
아야, 찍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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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아니, 안 보이잖아.
영상으로 봐, 영상으로. 영상으로 봐.
죽인다? 얘 너 맞고 싶지? 너 안 맞은 지 오래되니까 아주 맞고 싶지?
공간 많잖아, 왜 안 줘?
<laughs> 누구였지, 칠 번?
준영이.
어.
아니, 그 삐딱까지 찍지 말고.
누구 편이야? 야, 저기 골키퍼는 성인 아니야?
뭔 소리야, 전법 너랑 같이 똑같은 거래.
야, 너 맞고 싶지? 웃어?
야, 세게 세게 세게.
내가 찍을게. 내가 찍을게. 내가 찍을게.
아니, 안 보여.
줘봐.
아! 내 뿌요소다 누가 먹었냐? 별로 안 아팠다 이거는.
진짜 개커.
아, 내 손 아파.
방영식 쌤인데?
얘 지금 지 휴대폰 자랑하고 있어.
아, 한재서도 안 내.
얘 막 지 휴대폰 자랑해.
아니야.
너 팔 케이 돼? 나 되는데. 너 돼? 막 이래.
누가?
얘 지 휴대폰 자랑해.
세워놓고 찍는 게 낫지 않아? 계속 그러고 있을 거야?
그래, 거치대 갖고 오지 그랬냐?
근데 너무 아래잖아, 그럼. 땅에 두면.
의자로 해, 의자로.
아, 어.
난 손떨 방도 된다고.
저 그냥 담가버리지 그냥. 저 그냥 담가버리지. 어.
심판이 없어.
심판이 없어. 그렇네, 심판도 없는데 게임 어떻게 해?
알아서 하겠지.
야, 니네가 강타하면 되잖아.
감사하다고?
뭐해? 야, 준성아, 말 좀 많이 해. 너, 너 뭐지? 너 정책 매니저잖아. 너 고위 간부잖아.
오이.
와 이건이.
어우, 진짜 빨라.
아, 잘 찍는데 나?
오!
야, 카메라.
오!
예? 아, 팔 아파.
그래, 나 찍는다.
아.
어, 너가 찍어봐. 찍어줘.
아, 좀 나왔어.
우리가 먼저 왔지롱.
빨리 끝내라 이거.
오! 삼백만 삼백만 원 따는데 삼백만 원 좋아하니까.
누구 자전거인데?
임팩트를 마셔야지. 발등 치고 왜 꼬부려?
어, 진우. 진우를 찍어. 진우를 찍어.
찍고 있어.
장, 장성아 안 보이는데 진짜.
뭐해?
중앙에 중앙에 비냐?
라인이 지금
뭐야, 좀 소질 있는데? 어.
때렸는데?
나 존나 잘 지금. 어, 저 성공한 걱정되는데. 오, 뭐야? 아! 쟤 누구야? 임진우. 근데 제가 개, 제일 긴 것 같은데. 오, 자빠졌어요.
어, 개빨라, 개빨라. 와, 저 뭐해?
아, 일 학년, 일 학년.
치안. 너무 잘해서.
어디 갔어, 공? 어, 저기 있구나.
나랑 대결해.
<laughs> 산호어머니.
세레머니 아니야?
빛나서.
야 진짜 아니 스토킹 없는 개 같아.
겨울에 겨울에 담배 사러 나오나.
어 이거 엘리트 갖고 왔네?
여기 미끄러.
와, 한 명보다 잘해, 한 명보다. 한 명보다. 야, 전방아 내 거 핸드폰 어딨어?
반대. 풀백 줘, 풀백.
니 줬잖아.
뭘 줘, 안 줬는데.
아니야, 줬어.
뭘 줘, 안 줬는데.
아, 줬다니까?
아이.
뭘 줘.
나한테 네 핸드폰 없어.
없어, 나도 뭐.
아닌가? 한율한테 줬나?
유나 내 폰 어딨어?
어, 폰? 여기 바닥에 있는데 어디?
맞네, 한율 때문이네.
아니야, 내가 놨어.
나 아니라니까.
이거 뭐야? 김민성.
바닥에 있어, 바닥에.
근데 확대 이거 존나 좋은데?
아이폰 다섯 개밖에 안 되잖아.
아이폰 다섯 번째
어디 갔어, 공? 여기 있네.
여기 여기 맞춰서 선.
일자로 찍어?
아이! 침착하게!
나 지금 공 따라서 찍고 있는데?
어, 잘하고 있어.
어, 감사. 왜? 아?
올라와줘! 받아줘!
나 영상 찍고 있는데?
안 먹는다고?
아니, 나 이따가.
여기 컴퓨터야? 몰라.
아? 안 나왔는데, 한 번도? 경기장밖에 안 나와. 야, 축구공 어디 갔어? 아, 저기 있다.
손 빌려주잖아. 나 안 쓸게. 팔 어딨어?
오, 아.
바꿔줘?
어?
바꿔줘?
아니. 나 좀 소질 있는 것 같아. 내가 돈 받아야 될 것 같은데?
관람비.
어이없네. <laughs>
어이, 아, 저기 저기
파울 아니야? 좀 내려와봐! 거기까지 안 가!
야, 근데, 근데 왜 니네는 교체 선수야?
와!
우상혁에서 먹혔음.
나이스! 내가 안 했어. 내가 했어.
도원일걸?
뭐가? 뭐지, 뭐지? 어, 레전드인데? 너무
오야!
너무 잘 먹었어.
아, 그래도
야, 니네는 왜 주전이 아니야?
어?
니네 왜 교체야?
우린 밀렸어.
우리 감독의 씨디를 못 받았어.
못하나 보네.
감독 귀여워.
안타깝다.
너무해.
분발해.
알겠어.
야, 반지 진짜 금이야?
아니, 진짜겠냐? 나도 모르겠는데?
시간 지나면 기스 나는 거 아니야?
공 어딨어?
기스 나는데 회색이야.
코너킥 만들어! 코너킥!
오!
박지훈이 왜 쌤백이야? 수미인데? 수미처럼 안 잡는 볼란티야. 아니, 쓰리백이야.
김주환이. 아니야, 진우가 너무 올라갔어. 진우 여기 뭐야?
아, 왜 칠? 방금이었지.
그것만 올렸어, 라인.
아. 어디 가서 축구공? 저기 있구나.
나이스 나이스 패스.
어! 아.
그냥. 아 진짜.
지금 오른쪽이 더
어디 가만히 있는
오른쪽 누구야?
아, 대박.
김영준하고 김동균 아니야?
김영준 김동균 라인. 김강민 라인이
또 나머지 한 명 누구야? 센터백.
김진우인데 올라가 있어 계속.
그럼 박재현이네 센터백.
조용히가
아니 같이 올라와야지. 아무도 안 올라와. 내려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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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 이거 내려와. 뭐라고? 뭐 하는 거야? 뭐 할래?
너 그렇게 할 게 없냐?
아, 뭐 하려 했어?
<laughs>
누군데 그거?
안 터져.
너무 잘 찍고 있지?
어?
잘 찍고 있지?
나 존나 잘 찍는데? 나 이거 돈 받아야 될 것 같아.
너 그럼 월드컵 그 찍는 거 가서 알바 좀 해라.
어, 해야 할 것 같아, 지금. 지금 진짜 월드컵이랑 똑같아, 지금.
어? 뭐가 나 있어?
주영 수비해.
바로 컷.
오케이.
아이고.
오, 김병주네.
아니 수비가 너무 많아. 안 올라와.
아, 우리 뭐해 수비?
수비 좀 올라와봐.
수비가 왜 올라와?
어?
수비가 왜 올라와?
오버랩 해야지.
이거 안 돼.
왜?
바로 역습이었어 그냥.
너무 많잖아 지금 다섯 명이.
아,
씨발.
화장실 물 이렇게 차가워.
나 존나 잘, <clears throat> 전 찍어. 아니, 아니.
멋있다 진짜. 왜 이렇게 멋있냐?
강남보다 작냐?
오!
잔디가 얇아. 안 두꺼워.
여기가 좀 더 작은 것 같은데? 나 불리한데?
오, 오, 대박. 응.
오, 잘한다.
경기가 재미가 없냐?
진짜 돈 받아야겠는데?
그치?
카메라 감독.
나, 너 주장 김학원이지?
어.
이거 좀 요구 좀 해봐야겠어.
뭘 요구해?
돈.
카메라 감독.
돈?
알바. 주겠냐?
우리 줄 돈도 없는데.
뭐.
너희 경기 천마밖에 안 남은 거 아니야?
엄마 근데 안 할 것 같아. 너무 못해서.
아, 그래?
우리 이거 잡으면 화도읍 재패야.
천마랑 안 붙었는데 왜 재패야? 저 짱년이? 어.
강동규 못하는데 오늘?
상처받아.
야, 지금 강동현 대신 장진성 들어가겠네.
이상이야.
저거보다 빨라 진성이?
말한 거.
오야, 화질 존나 좋아.
존나 빨라 진짜. 와.
우와! 야, 저건 좀 아니다.
뒤에서 늦지 않았냐?
야, 저거 레, 레드 카드다. 어, 김병규네?
너무 뒤에서 미는데?
김병규가 진짜 존나 세게 밀었어. 여기 존나 잘 찍혔어. 내가 확대해서 찍었거든.
가가가가가. 어.
왼발 왼발. 아 왼발. 아 발.
어? 뭐? 박성모. 마크하네. 어, 마크 어, 어 부산 부산. 그치 달려.
우리 라인 좀 많이 내려야 될 것 같아.
그러니까.
너무 뚫려 뒷공간이.
강동규 공 내리자면서 아 여기까지 올라왔어.
오!
나이스. 와 이거 좋다 뻔했는데.
현지형 팔아.
나이스.
오, 짜파게티.
뭐야?
이상해.
아니 아니 한 세 번 뚫고 네 번째 줘야.
아니 우리 거야 우리 거야. 안 되니. 아 진짜 뛰고 싶어. 저 정신 감명 받았어. 난 진우의 플레이 보고 어제까지 레전드. 손흥민 골. 손흥민 주워먹기. 초등학교 때 방금.
박성모 압박 안 해?
유건. 아 김민서.
야, 무슨 한 골도 못 넣냐?
아, 못하는데?
동균이 강동이 뭐해? 동이 뒤에 존나 밀었어 방금.
근데 아무도 안 올라와. 쟤 혼자만 있어.
와. 아 존나.
골대 맞은 거잖아 저거. 골대 맞은 거 아니야?
아, 씨발, 팔 재려.
팔 째려?
응.
얘들아 내려와 줘 너. 후반에. 안 올라갔어? 전문 근데 저려 아니야? 때려가 아니라.
나 째려라고 안 했거든? 팔 저려라 했어.
때려 그랬잖아.
공을 뛰어!
팔 재려라 했어, 재려.
뛰워! 아니 이건희만 치고 하잖아.
야, 왜 세레머니 안 해줘? 오, 씨발, 깜짝아.
어 존나 너무하네.
아니, 그렇게 네 왁구를 들이내리면 어떡해.
와 우리
야, 임진우가 넣었지?
진우하고 넣었어.
나 존나 잘 찍었어.
찍지 마, 찍지 마.
아니, 찍었어. <laughs> 아니, 존나 웃기네. <laughs> 아니, 공족 패스 패스 하더니 공 갖고 공 갖고 도망가기 이러고 도망가.
외국인이셔?
아니, 한국 사람인데? 정신 흐트러질 뻔했다.
오늘 바지를 사라지냐? 바지 안 줬어? 진우한테?
엥. 아니, 쟤는 모르는 아저씨랑 축구하냐?
동균이보다 영준이가 더 뚫리는 것 같아. 그 영준이하고 동균이 사이 공간. 하프 스페이스. 어? 몰라?
야, 이거 전반 언제 끝나?
그거? 그거
야, 언제 끝나냐고.
몰라, 이십 분.
지금 이십삼 분인데 그럼 사십 분에 끝나?
나 안 끝내?
오!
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이십삼 분
우리 네 시 시작 안 했어.
아니, 그니까 지금 이십삼 분 됐다고.
그러니까 더 해야 된다고. 방금.
아니, 그니까 언제 끝나냐고.
발 아파?
안 돼, 우리 사십 분에 시작.
아니야.
네 시 시작은 안 했어.
네 시 십오 분에 네 시 십오 분이 아니야. 십오 분.
근데 어쨌든 지금 이십사 분이야.
아니, 여기 있다고.
지금 네 시 십오 분이라고?
아.
지금 몇 시냐고.
아.
사십 분.
저기 시계 있잖아. 저기 시계 맞아.
근데 맞네. 네 시 사십 분이네.
끝나고 삼십오 분까지라고.
사십 분이 삼십오 분까지 끝났지.
그러니까 삼십오 분까지인데 왜 하는 거야?
아니, 지금 이십사 분밖에 안 됐는데?
아니, 한 경기당 이십 분이라고.
야, 그럼 끝이잖아.
십오 분에 시작했다.
이십오 분 하면 되지 뭐.
십오 분에 시작했는데 이십
야, 이십오 분 되면 끝내.
야, 이- 야, 이십 초 남았어. 뭐야? 자책골이야?
이거 취소하자. 아, 씨발.
야, 이거 아니 이미 끝났거든?
뭐냐?
저거 무효골이야.
개소리야.
에이.
야, 이십오 분 됐어.